자, 기본 점수 백 점을 가지고 있답니다. 한 개 주에 나오는 시행을 구십 번 한대요. 그 다음 한 번 던져서 나오면, 어, 던져서 삼의 배수가 나오면 삼 점을 얻고 삼의 배수가 나오지 않으면 일 점을 뺀대. 아, 이거 아까랑 똑같네. 에이, 네가 해줘. 도와줘. 빨리 도와줘. 어떻게 할까? 뭐부터 시작할까? 영상 개망했네. <laughs> 대답을 하라고. 뭐부터 시작해야 될 것 같아? 점수 계산을 해야 되잖아. 근데 점수 계산을 하려면 일단 누가 뭐가 나오는 거에 따라서 점수 계산이 될까를 먼저 생각해 보면 딱 네가 하고 싶은 말이 뭐야? 없어?
네.
죽고 싶냐? <laughs> 아니 씨. 뭐를 y로 잡을까?
삼의 배수.
음, 맞아. Y를 뭐로 잡을 건데 그러면? Y가 뭔 뜻인데?
구십 회 일 대 삼분의
삼의 배수가 나오는 횟수를 y로 잡는다고.
네.
알았어? 삼의 배수가 나오는 횟수가 뭐다? 삼의 배수 나오는 횟수를 y번이라고 하겠다고. 그럼 삼의 배수가 나오지 않는 횟수는요? 구십 빼기 y번이 되겠죠. 아니, 삼의 배수가 몇 번 나오냐에 따라 점수가 정해질 거 아닙니까? 이게 뭡니까 그러면? 점수는요?
삼 와이
삼 와이가 더해지죠? 그 다음 얘는요?
마이너스
말해.
구십 플러스 y.
Y 점이 더해지는 거죠. 그쵸? 자, 그러면 기본 점수 아까랑 조금 다른 경우는 아깐 원점에서 출발. 맞지? 그래서 뭐 그냥 이거 나오는 값 자체가 좌표였고 이거는 백 점을 이미 받고 있으니까 소위의 점수를 하는 거, 하라는 거지. 그치? 점수라는 게 뭐다? 백 점 받고 시작한다고. 거기다가 삼 와이가 추가되고 거기다가 얘가 추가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된다고요. 따라서 사 와이 플러스 십이라는 게 x다라고 할 수 있다고. 이게 소위의 점수잖아요. 됐어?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브이엑스니까 브이엑스는 브이 사 와이, 이거 y, large y로 쓰면 좋겠죠. 플러스 십이다. 그러면 십육 브이와이가 되겠죠? 됐니? 그럼 우리는 브이엑스를 구, 아, 브이와이를 구해야 되겠다. 브이와이는, 어, y는 일단 뭔데? y가 뜻하는 게 뭐야? y가 따르는 게 뭔, 뭔데요? y가 따르는 게 뭔데? 뭘 따라?
일단 횟수야. y가 다른 게 뭐야?
이산함.
이상확률 변수 맞아, 맞죠? 근데 할 때마다 삼의 배수를 success로 했다 라는 게 힌트야. 할 때마다 삼의 배수 나올 확률은 똑같지 않습니까? 그게 독립시행이 되는 거고. 근데 이게 변수로 취급되면, 즉 함수로 취급이 되면 이항분포가 된다라고. 알았어? 그래서 얘는 binomial B 뭐야? 몇 컴마 몇?
구십
구십을 반복하고 구십 번 반복하고 네, 삼의 배수 나올 확률이 success로 확률이 삼분의 일이다.
삼분의 이.
선생님 이걸 success로 잡아야 돼요? 아니요, 상관없어요. 알겠죠? 자, V, 어, 브이와이는 뭔데요? 구십 곱하기 곱하기 구, 십.
삼분의 이. 삼분의 이.
그래서 답은 이거, 이건 이십. 그래서 대입해주면 삼백이십이 최종 답이겠죠. 이해갔니?